비만 내리면 마을 진입로가 물에 잠기는 마을이 있습니다. 바로 홍천군 화상대리 지역인데요. 지난해 여름에도 폭우가 쏟아지면서 마을 주민들이 사흘 동안 고립이 되기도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뉴스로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당시 김진태 도지사도 현장을 찾아 대책 마련을 지시한 바 있는데요. 과연 올해는 좀 사정이 달라졌을지 궁금한데 아쉽게도 이 마을은 올해에도 비가 오면 고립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전소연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흙탕물로 변해버린 강이 세차게 흐릅니다. 곳곳에 아름드리 나무는 물에 잠겼고 내촌천을 따라 1km 가까이 이어진 마을 진입로도 자취를 감췄습니다. 20여 가구가 모여 사는 홍천군 내촌면 화상대리 마을. 해마다 큰 비가 내리면 마을 전체가 고립되기 일쑤입니다. 마을로 통하는 하나뿐인 진출입로가 홍수 때 수위보다 낮기 때문인데 그저 물이 빠지기만 기다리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지난해 8월에도 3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마을 주민 40여 명이 사흘간 발이 묶였습니다.
거의 해마다 그래요. 못 나가니까 그 119 구급대가 와가지고 밧줄로 연결을 해서 사람들 하나씩 구조하듯이 그렇게 해서 나간 적도 있어요.
지난해 수해 당시 현장을 찾은 김진태 도지사는 재해위험 개선지구 지정 검토 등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과연 현장은 얼마나 달라졌을까? 수해 발생 10달이 지난 지금 마을을 다시 찾았습니다. 강 수위가 낮아진 것 외엔 지난해 8월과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상류에서 떠내려온 나뭇가지와 쓰레기가 곳곳에 널려 있고 홍수 대비를 위한 시설 보강 공사 흔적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마을이 침수된 후 10달이 지났지만 침수 피해 예방을 위한 공사는 감감무소식입니다. 강가에는 제방이 없어 여름에 큰 비가 내리면 길이 언제 다시 물에 잠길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도 혹시나가 역시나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중간까지. 누구 한 명 죽어나가야 해결을 해주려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도지사분이 이제 와가지고 최대한 빨리 해주겠다 <clears throat> 그러는데 주민들은 다 알아요. 몇 년 지나면 끝난다는 것을. 그렇게 잊혀진다는 것을.
대책 마련이 늦어지는 건 재해위험 개선지구 지정 검토에만 1년 가까운 시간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최근 실시된 조사 용역에서는 타당성이 떨어진다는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마을을 끼고 흐르는 내촌천 중 일부 구간이 국토부의 하천기본계획에 포함돼 있지 않아 제방을 쌓을 수 없다는 겁니다.
네, 문제가 뭐냐면 하천 기본계획이 일부만 반영이 돼 있어요. 거기가 타당성 자체가 없다는 얘기지.
홍천군은 마을 뒤쪽으로 농어촌 도로를 개설해 폭우가 내리더라도 주민들의 통행이 가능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토지 소유주와의 협의가 필요해 실제 도로 개설까지는 수년이 걸릴 전망입니다. 결국 올여름도 많은 비가 내리면 마을 고립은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네, 거기는 어쩔 수 없어요. 관리는 뭐 인명 우려 지역으로 뭐 관리는 해야 되는 부분은 있는데 다른 당장 뭘 할 수 있는 거는 사실적으로는 그게 완비 되지만.
20년째 비만 내리면 마을 전체가 고립되고 있는 홍천군 내촌면 화상대리 주민들. 강원도의 대책 마련 약속에도 불구하고 올해도 이렇다 할 임시대책조차 없는 장마철을 앞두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소연입니다.